어, 안녕하세요. <laughs> 정말 폐인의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어, 그래서 정말 죄송해요. 아직 오늘 직구하려고 해요. <laughs> 그냥 가발만 조금 쓰려고 해요. 세이버 그 구찌 캐릭터를 할 거예요. 가발 옷이 조금 안 맞아서 <laughs> 살 빼라 차이야. <laughs> 조금 안 맞아서 이쪽도 막혀, 막히고 그냥 가발만 한번 써봅시다 생각이 들었어. 그냥 메이크업 연습할 겸 <laughs> 그냥 켜봤어요. 그냥 말하는 영상. <laughs> 지금 또 삭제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태풍이 온다고 얘기가, 얘기를 들었기, 들었어요. 초록색 눈가를 갖고 있는 세이버가 근데, 근데 버렸거든요, 다. 렌즈가 이제 안 껴. 아, 아, 진짜 못생겼어. <laughs> 못생겼어. <laughs> 못생겼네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저는 렌즈를 끼고, 끼기 전에 아이드롭 먼저, 어, 해요. 왜냐면 컬러 렌즈든 시력 렌즈든 든 제가 눈이 자체가 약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렌즈 자체를 받아들이지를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쓰면 이게 건조해서 제가 받아들이지 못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내 눈을 내가 주인인데 몰라요. <laughs> 네, 몰라요. 좀 이거 쓰고 렌즈를 쓰면 그나마 좀 괜찮더라고요. 음, 거울, 거울 더러워요. 여러분 좀 안 보여도 괜찮을까? 집게로 어차피 손을 만지는 게. 손은 저는 깨끗이 씻었어요. <laughs> 저 리뉴 이거 써요. 이거. 아무도 알고 싶어하지 않을 차이예요. 아무도 알고 싶어하지 않을 거야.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요런 진짜 수치심과 짜증남 보셨나요, 여러분? 나 오늘 하지 말라는 거야, 지금? 열, 열받네? 들어갔다. 렌즈를 바꿀 때가 됐나봐요, 정말. 아이드롭, 진짜 한 번 렌즈를 끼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아이드롭을 왕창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나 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조금 약간 원작이랑 많이 달라도 그냥 이해를 해주세요. 이런 실핀 같은 건 아니면 이런 핀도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일반 도움 안 되는 그런 영상이라 너무 죄송해요. 저도 좋아하는 거 하는 사람이라 가르칠 게 일도 없네요. 뭐 여드름.
차라리 에이에스엠알을 킬 걸 그랬어요. 행사 갈 때나 이런 때는 그냥 꼼꼼히 그냥 핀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좋긴 한데 이렇게 막 그냥 직구할 때는 그냥 보는 사람 일도 없어요, 여러분. 그냥, <laughs> 그냥, 그냥, 그냥 막 꽂아줘요. 뒤에도 꽂아주세요. 진짜 실핀을 한 행사장에 데리고 가잖아요. 그러면 거의 반 이상이 사라져 있다. <laughs> 두세 개는 잃어버리고 온다. 이렇게 리프팅 테이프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남장을 하게 됐거든요. 열받네요. 음. 핀은 여기 이렇게 고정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정리를. 어, 가발. 아, 이런 진짜 백발의 금, 가발이 진짜 너무 두 번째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두 번째. 음. 이렇게, 아, 여기는 이렇게 꽁치가 이렇게 있으면 세이버도 이렇게 꽁치가 있죠? 음. 와, 여기는 어, 신기하다. 원래 그렇게 가발만 할 때 검정색 가발이 거의 진짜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얘네는 그냥 아예 하얀색 가발을, 그 뭐지? 그 보호대를 주네요. 신, 어머, 잠깐만. 어머. 잠깐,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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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를 줬어. 얘를 줬어. 여기는 이렇게 해서 하는 거랍니다. 와, 쩐다. 그냥 살려줘요, 그냥. 이거 봐요. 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도대체가 어이없네. 와, 근데 약간 이런, 뭐야, 보이시나요, 여러분? 나 보지 마. 이렇게 보이면 이런 접착제 부분이 조금 있는데 멀리서 보면 안 보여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꽁지가 있습니다. 와, 나 이런 거는, <laughs> 이런 거 안 하고 싶다. <laughs> 뭔가가 안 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나. 이 세이버는 여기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잠깐 보여요? 이렇게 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쓰라는 얘기구나. 아, 이 가발은 커팅해야 돼요. 음, 커팅해야 되는구나. 아, 이런 거 내가 무슨 서태지 아이돌인지. 음. 어, 앞머리가.
다들 풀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화장을 해볼까요, 여러분? <laughs> 미스트. 그리고 선크림 바르기는 그런데 그냥 선크림. <laughs> 약간 화장을 좀 그래야죠. 못생겨도 난 쫀쫀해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어머. 힘들어서요. 진짜 가발에서부터 렌즈까지 고난이 되네. 그러니까 좀 고생했나? 고생을 계속 하네요. 저. 오, 이거는 미백크림, 화이트 크림입니다. 화이트 크림으로 어, 조금 화사하게 해줍니다. 촉촉, 촉촉. 음, 음, 음. 저는 일 차적으로 붉은기를 조금 가려주려고 화이트 미백크림을 조금 발랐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화이트 크림 바르면서 느끼는 거는 또 무언가를 막 내 피부 상태 뭐 안 좋으면 막 뜨, 뜨더라고요. 막 이렇게 올려놓았던 화장들이 다 뜨더라고요. 어, 이 뭐지? 이 그 크림 팔레트를 쓸 겁니다. 먼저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초록색은 그냥 붉은기. 제가 붉은기 조금 콤플렉스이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화이트닝 그 크림을 어느 정도 가려놨기 때문에 어, 퍼프에다가 물을 조금 줄게요. 저는 스틱으로 아, <gasps> 깜빡했다. 눈썹 조금 가려줄게요. 조금 이상해도 분장인 만큼 여기 끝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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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눈썹만 조금 그, 그 뭐지? 어, 가릴 건데 그 전에 너무 하얗나? 아, 잘못한 것 같은데 아니.
뭐 약간 조용, 조용해도 <laughs> 이해해주세요. 저 혼자 하는 버릇하면 하다 보면 되게 그 뭐라고 하지? 조금 조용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선크림으로, 아 선크림, 컨실러로 약간 이쪽 제가 듀얼 스틱을 쓰거든요. 코스프레 할 때마다. 이렇게 듀얼 스틱 하나는 스틱형, 약간 립스틱처럼 생겼죠? 음. 그리고 하나는 음, 이렇게 봉 형식으로, 봉 형식은 약간 촉촉해요. 엄청 촉촉한 면으로 일 차적으로 음, 촉촉하게 깔고 들어갈게요. 피부, 피부만. 스틱은 어떨 때 쓰냐면 이런 눈썹 가릴 때 있잖아요. 나랑 얘랑 눈, 눈썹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면 지워준다는 형식. 원래 다른 코스분들 영상 보시면 그 뭐지 그 딱풀 같은 걸로 축축 지우잖아요. 근데 저는 뭔가 그런 후환이 두려워서 <laughs> 못하겠더라고요. 아직 저는 거기까지 못 갔나 봐요. 피부를 정말 두껍게 해요. 정말 두껍게 하기 때문에 이런 봉, 이런 봉 파운데이션으로 일 차적으로 깔고 들어갈게요. 아. 제가 한번 뭐지? 코렉터 안 한 얼굴이랑 코렉터 한 얼굴 한번 싹 한번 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못 가지? 왜 이렇게 하는 이유가 포토샵 할 때 너무 어렵게 포토샵 해야 돼. 이거 여기 혈색까지 좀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저는 두껍게 한다고 여러분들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비비. 아, 네, 다 써가네요.
그 중국 가발이 안 좋은 점이 조금 빠져요. 음, 빠진다는 게 약간 방법인데, 방법인데? 아니요. 안 좋은 점인데 그래도 써니까 싼 맛에 어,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사봐야겠다. 목공풀이랑. 그리고 짠! 파우더! 약간 조금 윤기나 이런 건 아니면 파, 그 뭐지, 그 뭐지, 화장, 그 피부 화장이 조금 오래 가고 싶으시다 하시면 파우더를 얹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반 화장할 때도 그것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파우더랑 이런 윤기 바로 잡는, 아, 말을 제대로 못하겠어. 자, 다른 점이 그냥 파우더 같은 경우는 그냥 그, 바, 그, 하, 그 얹어 오르는 흡수하는데 조금 오래 걸려요. 근데 얘는 바로 잡아주니까. 아, 나 얘 안 좋은 점 봤어. 얘 어퓨거든요? 어퓨? 어퓨의 오일 컨트롤 필링 파우더인데 이게 약간 안 좋은 점이 있어요. 노세범 파우더를 저거, 제가 진짜 자주자주 이용했거든요. 한 두세 통 많이 썼긴 했는데 아, 이거는 진짜 노세범처럼 막 바로 안 잡아주더라고요. 겨우 막 한 두세 번 막 얹어 올릴 때 정도? 음, 음. 겨우 그렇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한번 다른 것도 써봐야 되는데 막 근데 제가 잘 안 사는 이유가, 화장품을 잘 안 사는 이유가 많아요. <laughs> 어, 반전죠. 어, 많기도 하고 이것들을 빨리빨리 써버리고 봄통을 써버리지 않으면 사면 사면 할수록 더 많아질 게 뻔하기 때문에. 보셨죠 여러분? 이거, 이거 제가 코스프레 할 때마다 많이 쓰는 섀도우 팔레트 삼 단입니다. 짠! 짠! <laughs> 네, 이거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검정색인가? 금정색이군요. 금정색. 검정 색깔로 붙여서 세이버와 자체는 눈썹이 요럽니다. 요렇게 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형태. 요거 한번 일 차적으로 지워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반대편, 나 반대편 잘하, 잘하지는 못하는데 이 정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갈색깔 있잖아요. 갈색깔도 정말 여러 가, 진짜 미술용품 색상처럼 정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저는 총 보이시나요? 이런 색깔로 앞, 앞쪽을 그릴 겁니다. 앞쪽을 앞쪽을 그린다고요? 아니, 앞쪽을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총알 브러쉬. 이게 총알 브러쉬요. 총알 브러쉬가 어느 정도는 그라데이션 하는 거에는 조금 불편함이 약간 있는데 눈을 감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음, 이런 식으로 더 진한 색으로 어느 정도 더 확고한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제가 확대해야 되나? 잠깐만요. 아, 어떡해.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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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가야 돼요. 그리고 가운데도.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는 짠! 이런 속눈썹을 붙입니다. 이거는 코스프레용입니다. 어, 나 잡지 말고 끝을 잡아서 잡았어. 잘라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통으로 붙일 때가 정말 많잖아요. 이렇게 통으로 붙이면 그냥 엇나가서 제일 불편해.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 얘를 이렇게 구부립니다. 얘가 속눈썹을 잘 할 수 있게 방향감과 조금 할 수 있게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구부렸다 싶으면 이런 속눈썹 풀 있잖아요. 이런 속눈썹 풀로 두껍게 이렇게 말려주고 말려주는 어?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일 차적으로 발라주고 응, 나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말려줍니다. 나에게 선풍기가 있다. 새거. 짜릿해. 자, 그러면 어떻게 세이브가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쭉. 그리고, 그리고 저는 여기로 끝나지 않아요. 초, 초반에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그리면 눈이 안 살더라고요. 그래서 언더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언더. 아이라이너를 어떻게 그려주냐면 이쪽이랑 이쪽을 이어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애교살 같은 거 있잖아요. 애교살 같은 것도 같이 그려줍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무색 펄들이 같이 들어있는 거. 나 보지 마. 나 보여. 무색 펄, 뭐야? <laughs> 을 해줍니다. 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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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와, 씨, 놓칠 뻔했네요.
코 쉐딩을 조금 해줍니다. 오, 짠! <laughs> 짠! 얘는 코랄입니다. 코랄. 코랄은 자연스러움의 극치죠. 이걸 틴트를 해줄게요. 얘는 토니모리의 오렌지. 어, 펄도 되고 이런 투명도 됩니다. 하지만 난 투명할 거지롱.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내줄게요. 나도 입꼬리 이렇게 조금 올라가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난 헛수고였다. 그리고 조금 여기 수정할 게 있다면 이쪽 보이죠? 이쪽을 조금 수정해볼게요. 꾸몄어요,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끝이 났어요. 배고 끝! 나 한 시간짜리 영상을 어떻게 <laughs> 편집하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살려줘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빠이.